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이제 Graphics의 고급 그래픽 기능들에 대한 것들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에서 여러분들이 습득하셔야 되는 건요, OpenGLES라는 게 뭐고 이걸 어떻게 사용하는지, 사용하기 위한 여러 가지 이제 설정 방법들, 이것들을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OpenGLES를 이용해서 이제 그림을 그리는 이런 방법들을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안드로이드의 RenderScript라고 해가지고 여러 가지 연산이나 이런 것들을 C 레벨에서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기능들을 제공하는 게 있는데, 이런 RenderScript라는 걸 이용해서 이제 그래픽 처리들을 좀 해주거든요. 그래서 이 RenderScript라는 것을 사용하는 방법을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우선 OpenGLES에 대한 것들을 간단히 좀 살펴보고요. OpenGLES를 사용하기 위한 이제 환경 설정에 대한 얘기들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강의가 OpenGLES를 하는 강의는 아니다 보니까요, OpenGLES에 대한 상세한 설명은 하지 않고요. OpenGLES를 사용하기 위해서 안드로이드 어떻게 설정하는지, 안드로이드에서 OpenGLES를 갖다 어떻게 쓰는지에 대한 것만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하고요. OpenGLES의 각 개별적인 기능에 대한 설명들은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OpenGLES라고 하면 일단 크로노스 그룹이라고 하는 곳에서 개발한 3D 그래픽 API OpenGL이죠. OpenGL 이걸 갖다가 이제 휴대전화 단말이나 이런 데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light하게 만든 그 규격을 갖다 우리가 OpenGLES라고 이렇게 불러요. 안드로이드는 1.0부터 OpenGLES 1.0을 탑재했고요. 1.1도 탑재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2.2부터는 OpenGL 2.0 탑재했고요. 근데 4.3에 들어가면 3.0, 그 다음에 5.0부터는 5.1 지원하고, 요즘에 이제 안드로이드 N 얘기가 나오죠. 안드로이드 N에서 3.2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지원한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OpenGLES를 이용해 가지고 내가 3D 그래픽을 사용하려면요, 이제 뭘 쓰냐면 Surface View를 상속해서 만든 GL Surface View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GL Surface View라는 걸 이용해서요, 화면을 출력할 이런 윈도우를 생성을 하고요. 거기다가 이제 그림을 그릴 거예요. 그 다음에 이게 생성이 되면 GL Surface View에다가 뭘 등록하면 renderer라고 하는 걸 등록해가지고 renderer를 통해서 surface가 생성됐다, 그 다음에 그림을 그리겠다, 뭐 이런 method들이 이제 호출이 되면은 거기서 이제 그림을 그리거나 surface가 생성됐을 때 여러 가지 연산을 하거나 이런 처리들을 해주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OpenGLES 1.0 이런 거 사용할 때는요, GL Surface View에 있는 GL 1.0 객체가 넘어오는 이걸 이용해서 하면 되는데요. OpenGL ES GL 2.0부터는요 그렇게 넘어오지 않고요. GLES 2.0, 3.0 이런 것들은 여기서 제공하는 surface를 객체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GLES 2.0, 뭐 그 다음에 3.0, GLES 3.1이라고 하는 클래스에 있는 method를 직접 호출해요.
그 동작 방식에 대해서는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OpenGLES 사용하기 위해서는 Android Manifest에다 useFeature라고 하는 걸 정의하고요. useFeature 한 다음에 여기다가 버전을 적어줘야 돼요. 자, 이렇게 useFeature 하고서 GLES 버전 한 다음에 2.0 이렇게 되는 거예요. 3.0이면 3.0, 3.1이면 3.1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0x00030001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버전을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 부분인데요. 이 부분인데 GL Surface View를 얻어온 다음에 GL Surface에 보면은요, set EGL context client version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 client version이라고 하는 것에다 major version 2.0을 쓰면 2, 뭐 3.0을 쓰면 3 이렇게 설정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2다, 3이다 이런 걸 설정을 해주셔야지 여러분들이 해당하는 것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리기를 할 수 있는 surface를 하나, 그 window를 하나 이제 그 OpenGL의 window를 하나 생성을 하게 되죠. 거기다가 이제 여러분들이 화면에 그림을 그리기를 하면 됩니다. 그림을 이제 GL Surface View라는 게 이제 하는 일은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이런 view를 갖다 생성하는 그런 window라고 그런 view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원래 surface view가 surface를 생성하는 거였잖아요. 그죠? GL Surface View는요, 똑같이 surface를 생성하는데 그 surface가 어떤 surface냐면 이제 OpenGLES가 그림을 그릴 수 있는 surface로 설정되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게 뭐냐면 여기는 GL Surface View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 통해서 제공되는 view를 갖다 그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GL Surface View에다 renderer를 등록하면 이 renderer가 이제 뭘 해주냐면 이 GL Surface View가 view를 만들었잖아요. 예. 그 OpenGL을 그릴 수 있는 view를 만들고 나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 GL Surface View한테 등록한 renderer한테 야, 그림 그려 뭐 이런 method로 호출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맨 처음에 생성되면 생성됐다, 변경되면 크기가 변경됐다 이런 것도 호출해 주고요. 그 다음에 그림을 그려야 되면은 draw frame 해가지고 그림 그려라고 하는 이런 것들을 이렇게 호출해 주고, 이렇게 그림을 그려라고 하는 거 호출해 주면 이때 이제 그림을 그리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앞에서 얘기했듯이 이런 것들을 이용해 가지고 값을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제 그리기를 할 때요, 디폴트 값은요, 반복적으로 이제 OpenGL 그 그림을 그리는 건 어떻게 하냐면 맨 처음에 설정을 해놓고요, 한번 그림을 그려요. Draw frame 해가지고 그림을 그리고요. Draw frame 한 다음에 onDrawFrame 다시 onDrawFrame, onDrawFrame 해서 반복적으로 계속 그리기를 진행해 나가는 거죠. 그렇게 해가지고 onDrawFrame 계속 그리면서 거기서 애니메이션 되도록 이렇게 하는 게 기본인데요. 그게 아니라 이거 한번 그려놓고서 기다렸다 내가 나중에 어떤 입력을 받았을 때만 그리기를 하고 싶다 그러면 set renderer mode라고 하는 거에다가 이제 set dirty라고 하는 걸 설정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dirty라는 걸 설정해 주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 request renderer라고 하는 method를 호출할 때만 그림을 다시 그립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때만 그림을 그리도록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renderer에서는 뭐 여러 가지 객체를 생성하고 뭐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on surface changed라고 하는 데서는 보통 이제 viewport를 설정한다든지, 왜 그러냐면 이제 on surface changed라는 데서 크기가 들어오거든요. 크기가 들어오면 그 크기로 맞춰서 이제 viewport 보이는 화면의 영역 이런 것들을 설정하는 것, 이런 것도 설정한다든지 아니면 클립 영역을 설정한다든지 아니면 좌표 변환하는 projection을 생성한다든지 이런 작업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on draw frame에서는 저 view에 이제 행렬을 생성하고 그 다음에 객체에 대한 실제 그리기를 진행하는 이런 형태로 해가지고 작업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자, 간단하게 이제 코드를 좀 볼게요. 앞에서 이제 Android Manifest에 설정해야 되는 거 설명드렸으니까요. 코드상에서는 부분만 좀 설명을 할게요. 자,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main activity에 내가 GL 서피스 뷰를 배치를 하고요. GL 서피스 뷰를 배치하면 GL 서피스 뷰에 따라 set 해가지고요. 버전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renderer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가 항상 애니메이션 하면서 다시 그려 이렇게 할 게 아니면 여기다가 dirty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이제 내가 request renderer 할 때만 그때만 그림을 다시 그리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하면 이제 renderer를 갖다 implement 했기 때문에 renderer에 이제 함수도 호출되는데 첫 번째가 이제 surface created, 뭐냐면 이게 surface가 생성됐다 이런 뜻이에요. surface가 생성됐으니까 이때 이제 surface를 초기화해야 되겠죠. 예. Surface가 생성되면 이제 기본적으로 여러분 surface view 생성하듯이 surface가 생성되면 얘가 호출되는데요. Surface가 생성되고 나서 이 surface를 어떻게 하냐면 이제 OpenGL ES의 window로 만들어요. OpenGL ES의 window로 만듭니다. OpenGL ES의 window로 만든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요. OpenGL 함수들을 호출하면 여기에 그림이 그려지게끔 할 수 있는 그런 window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다 만들어 놓고 나서 이제 surface created, surface 생성됐다 이렇게 호출을 해주는 거니까요. 이렇게 하고 나면 여기다가 이제 뭘 하면 돼요? 맨 처음에 clear 해가지고 화면을 전체를 지우는 뭐 이런 작업을 해야겠죠. 그래서 화면 지우는 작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뭘 만드냐면 큐브라고 하는 걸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큐브를. 내가 이제 그림을 그린 object를 이렇게 생성을 하는 거죠. Object를 이렇게 생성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surface change 되면 그럼 이제 뭐가 넘냐? 크기가 넘어요. 이 화면의 크기는 얼마다 이런 것들이 넘어오는데요. 이 화면의 크기를 이용해 가지고 viewport. 자, 내가 이제 이 object를 갖다가 임의의 공간에서 이렇게 렌더링 해가지고 이렇게 3D를 만들 거예요. 그걸 갖다가 내가 어떤 화면에서 보여줄 거잖아요. 그럼 이제 화면 요만한 크기로 화면에 보여줄 거야 라고 하는 설정하는 게 뭐냐면 여기는 viewport라고 하는 걸 설정하는 거예요. Viewport라고 하는 걸 설정하고 나서요. 그 다음에 이제 뭘 하냐면 projection을 하나 이제 생성을 해요. Projection metric을 생성하는데 이 projection metric이라고 하는 거는 이 사물을 갖다 내가 어떻게 이제 실제 좌표에서 볼 때 어떻게 매핑할 거냐, 평면으로. 예, 원래는 이게 3D잖아요. 3D. 3D인 게 2D 평면으로 매핑이 돼서 이렇게 나타나야 되는데 3D에 있는 애를 2D로 매핑하는 이런 projection을 어떻게 할 거냐, 그 metric을 생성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metric을 뭐 이렇게 이렇게 설정해서 이런 metric으로 매핑을 하겠다라고 하는 projection metric을 이렇게 생성을 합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되냐면 on draw frame에서 이제 여기다 그림을 그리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림을 그리는 거는 뒤에 가서 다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렇게 해서 이제 그림을 그리면 되고요. 좀 앞에서 그냥 넘어간 게 GL Surface View라고 하는 곳에서 그냥 윈도우를 surface를 만들고 나서 윈도우를 갖다가 그냥 설정한다고 했는데 그걸 갖다 이제 수동으로 할 수도 있어요. 그게 뭐냐면 EGL이라고 하는 거예요. 보통 이제 OpenGLES 하면은 EGL이라는 얘기가 항상 나오는데 EGL이라는 건 뭐냐면 OpenGL ES는 API가 표준화되어 있는 거잖아요. API가 표준화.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렇게 되고 저건 저렇게 되고 막 했어요. 근데 이렇게 해서 그림을 그려진 걸 갖다가 어떤 특정한 device, 뭐 얘가 이제 윈도우 PC일 수도 있고요. 예, PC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리눅스 같은 거일 수도 있고요. 예, 윈도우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우리가 쓰는 안드로이드 단말 같은 거일 수도 있고 되게 다양한 단말에 이제 porting이 된다고요. 그러면 이런 단말에서 사용하는 윈도우 시스템은 따로 있다고. 그럼 여기서 그린 걸 갖다 이 해당한 device 윈도우 시스템에 이제 적용해서 나타나도록 이런 것들을 해줘야 되는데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규격을 뭐라고 하냐면 EGL이라고 해요. 그래서 EGL에 해당하는 얘도 이제 표준이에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OpenGL을 사용하려면요, 저 EGL을 porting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EGL이 porting되어 있으면 그걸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제 그림을 그리거나 뭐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처리가 되는 거죠. 자, 뭐 기본적으로 이런 method들이 제공이 되고요. 이런 method들이 제공이 되고요. 저런 것들을 이용해 가지고 할 수 있는데, 뭐 EGL 사용하는 방법은 일단 안드로이드용 화면 surface 또는 surface texture라고 하는 걸 일단 생성을 해요. 예. 그 다음에 EGL의 객체를 생성합니다. 그거 어떻게 생성하면 EGL context에 get EGL 하면 EGL context라고 EGL 객체가 하나 생성이 되고요. 그 다음에 EGL 객체로부터요, 이제 EGL display 객체를 하나 생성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초기화라고 하는 GL initialize라고 하는 작업을 해줘요. 그 다음에 이제 내가 환경에다가 어떻게 설정할 거다, 어떤 값을 어떻게 하는 이런 형태로 하겠다. 여기다 이제 뭐 하냐면 choose config 해가지고 할 때 이때 버전을 넣어줘요. 그래서 이제 나는 어떤 버전에 어떤 것들을 사용하겠다, 뭐 이런 것들을 설정할 수 있는데 그렇게 설정해가지고 configuration 하나 만들어주고요. 이거 가지고 이제 뭘 하냐면 GL context라는 걸 생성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GL context 만들고요. 아, 제가 설명 잘못했네요. config에서 만드는 게 아니라 예, GL context를 생성할 때 이때 여기다 이제 클라이언트 버전을 이렇게 설정해 주도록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예, context를 생성하고 나서 context를 이용해 가지고요, 이제 surface를 하나 만듭니다. 이때는 어떤 걸 이용해서 만드냐면 여기는 surface를 이용해서 만든 저걸 가지고 이제 surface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GL create window surface 해가지고 surface가 이제 하나 만들어지고요. 이때 이제 native window나 이런 native window로 surface나 surface holder 아니면 surface texture 이런 것들을 써가지고 surface를 생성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드로이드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surface를 하나 만들어요. EGL surface를 만들고요. 자, 이제 EGL surface를 내가 사용해야 되니까 EGL make current 해가지고 예, 이 context 이 함수를 활성화해주면 이제부터 어떻게 하는 거냐면 저기 만든 이제 surface 이제 surface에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딱 된 거예요. 자, 이렇게 가지고 이제 얘가 활성화가 딱 됐으니까 여기서부터는 이제 여기에 있는 그 GLES 2.0, 3.0, 3.1 API를 호출하면 여기 current 했잖아요. 그럼 여기다가만 그림을 그리게 되는 겁니다. OpenGL 함수들이. 자, 이렇게 가지고 이제 그림을 막 그리고서 이제 swap buffer라고 하는 내용을 호출하면 얘가 이제 화면에 나타나게 되는 거죠. 뭐 이렇게 가지고 이제 그 여러분들이 EGL을 이용해 가지고 OpenGLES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OpenGLES를 이용해서 이제 그림 그리는 과정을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OpenGLES를 이용하려면, 여러분들 이해를 하려면요, 파이프라인이라고 하는 걸 좀 이해를 하셔야 돼요. 파이프라인이라는 거는 그림을 갖다가 우리가 그릴 때 여기서부터 이제 이렇게 그림을 사각형 그리고 이렇게 그린 다음에 이렇게 해서 그리겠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사람들이 이렇게 하지만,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예, 이렇게 해가지고 그리면 이제 컴퓨터 입장에서는요, 뭐 되게 힘든 거죠. CPU 하나 가지고서 이제 이것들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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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따라가면서 그려야 되니까 성능이 안 나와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요, 병렬 처리가 가능하도록 얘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단계를 나누는 거예요. 첫 번째 단계, 두 번째 단계, 세 번째 단계, 네 번째 단계 이렇게 나눠요. 그리고 이제 첫 번째 단계로 딱 뭘 주냐면 vertex라고 하는 좌표를 딱 줘요. 그럼 이거 가지고서 어떻게 하냐면 각 점의 좌표들을 계산해요. 그래서 자, 이제 뭐 예를 들면 이런 걸 그린다고 그러면 이 첫 번째 점의 좌표, 두 번째 점의 좌표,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뭐 이런 점의 좌표들을 다 계산하고요. 예, 그 다음에 요거일 때 요 점의 색깔, 요 점의 색깔, 요 점의 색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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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깔 뭐 이런 것들이 막 계산하고요. 여기서 이제 법선의 좌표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계산해가지고 각 vertex에 대한 것들을 계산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걸 갖다가 이제